안녕하세요. 네오젠 과학전문학원에서 중3을 담당하고 있는 김원주 강사입니다. 2024년 1학기 기말 지산 중3 내신 분석 리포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중간 난이도 문제들이 대부분 나왔고요. 지산도 작년하고 비슷한 문제 난이도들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문제 푸는 데는 어렵지 않았겠으나, 문제들을 좀 보면 2단원, 3단원, 6단원들이 좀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고르게 나왔기 때문에 문제를 봤을 때 약간 이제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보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개념 학습을 좀 더 꼼꼼히 하고 거기에 맞춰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까먹지 않도록 잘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대표 문항 분석을 보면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훑어보면, 일단은 3번 문제 같은 스타일, 이제 원래는 중학교 3학년 스타일의 문제는 아니죠. 중학교의 문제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이제 고등학교식의 문제 스타일이긴 하지만 어차피 개념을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유형이 달라졌다고 해서 개념이 달라지진 않으니까 꼼꼼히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료 해석 문제들도 좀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리 파트 문제에서 13번 문제 같이 속력과 시간 기본적인 개념을 물어보는 거나 9번처럼 속력과 시간을 가지고 두 개의 운동을 비교하는 거나 이런 부분들은 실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꼼꼼하게 개념 학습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전반적으로 계산 문제에서 있어서는 조금 이제 까다롭게 좀 출제가 됐으니까 그 부분을 유념하시면서 꼼꼼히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25번 문제 같은 경우가 기준면을 달리했을 때 어떻게 에너지 변화가 되는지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역학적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도 꼼꼼하게 공부를 했어야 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문제를 보면 일단 세 개 단원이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까다로울 수 있고, 그리고 기온과 날씨 변화 부분에서는 압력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외워야 될 부분들이 좀 많고요. 그리고 운동과 에너지, 에너지 발생과 전환 파트에서도 계산 문제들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실수를 하도록 문제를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속지 않았다면 충분히 다 맞출 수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2024년 1학기 기말 지산 중3 내신 분석 리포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